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 이야기. 94번 이야기. 어리석은 나발이 죽었어요. 사무엘상 25장 말씀. 다윗과 군사들은 다시 광야 바깥으로 나가 아주 큰 부자인 나발의 농장 근처에 숨게 되었어요. 나발은 양과 염소를 수천 마리나 가지고 있었어요. 나발의 목자들이 들판에 나가 동물들을 돌보는 동안 다윗과 군사들은 나발의 목자들을 전혀 괴롭히지 않았고 양이나 염소도 전혀 빼앗지 않았어요. 대신 들 짐승들이나 강도들에게서 목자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발이 양털을 깎기 시작하는 때가 되었어요. 양털 깎기는 양들에게서 털을 깎아내는 일이었는데 우리가 머리를 깎을 때 다치지 않게 하듯이 양들에게 전혀 상처를 주지 않아야 해요. 농부들과 일꾼들은 모두 함께 모여 양털 깎는 일을 서로 도왔고 일하는 동안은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양털 깎기가 끝나면 모두가 축하하면서 큰 잔치를 벌였지요. 다윗과 군사들은 그 큰 잔치에 참석하지 않았어요. 다윗과 군사들은 배가 고팠고 충분한 음식을 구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10명의 소년을 나발에게 보내 인사를 전하면서 작은 호의를 베풀어 달라고 부탁했어요. 다윗은 소년들에게 자기 군사들이 나발에게 좋게 대해주었고 나발의 모든 양떼를 안전하게 지켜주었다는 이야기를 하라고 했어요. 다윗과 군사들은 마치 모든 위험을 막아주는 안전한 벽과 같았지요. 자, 그럼 나발은 다윗과 군사들에게 음식을 좀 주었을까요? 나발은 다윗에게 해야 할 말을 알고 있었어요. 나발은 이렇게 말해야 했어요. 그럼요. 제가 여러분께 필요한 만큼 기쁜 마음으로 드리겠습니다. 나발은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율법은 부유한 사람이 배고픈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나발은 자기가 큰 부자이고 결코 부족하지 않을 만큼 많은 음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발은 다윗과 군사들에게 친절히 대해주었을 것 같지요? 하지만 나발은 그렇지 않았어요. 나발은 비열하고 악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발은 다윗의 10소년에게 말했지요. 다윗이 누구냐? 나발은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친 사람이니 도와줄 수 없다고 말했어요. 나발은 사울의 편이었고 다윗의 적이었어요. 나발은 악의 편이었고 거룩함의 적이었어요. 10명의 소년에게 한 나발의 대답은 안 돼였어요.
10명의 소년이 다윗에게 돌아와 나발의 대답을 말해주자 다윗은 몹시 화가 났어요. 다윗이 어땠을지 생각해 볼 수 있나요? 다윗은 항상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었고 뜨겁고 험한 광야에서 살아야만 했어요. 다윗은 나발에게 매우 친절하게 대했는데 다윗이 배가 고플 때 나발은 악한 말만 내뱉었어요. 나발의 이 말은 다윗에게 너무나 심한 말이었답니다. 다윗은 화가 났어요. 다윗은 곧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나발과 나발의 가족을 죽이려고 출발했어요. 다윗은 화가 났어요. 하지만 이 화는 좋은 화가 아니었어요. 다윗은 나발을 죽이려 하지 않아야만 했지요. 다윗과 군사들이 나발을 향해 가고 있는 동안 나발의 종들 중 몇 사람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 말해주었어요. 아비가일은 나발과는 정반대였어요. 아비가일은 아름답고 착하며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아비가일은 서둘러 다윗에게 선물로 줄 음식을 준비했어요. 고기와 옥수수와 건포도와 무화과와 포도주를요. 아비가일은 음식을 나귀에 싣고 다윗을 만나러 출발했어요. 나발에게는 뭘 하러 가는지 말하지 않았어요. 곧 아비가일과 종들은 언덕을 내려오는 다윗을 보게 되었어요. 그렇게 화가 난 사람, 그렇게 기분이 나쁜 사람을 아비가일은 어떻게 만나야 할까요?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뭐라고 말을 해야 할까요? 아비가일은 서둘러 나귀에서 내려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을 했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자기를 꾸짖어 달라고 간청했지요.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나발은 정말 어리석고 악하고 잔인한 사람인 것을 자기도 잘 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나발처럼 악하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어요. 너무 화가 나서 나발을 죽여서는 안 된다고 말이에요. 왜냐하면 다윗은 언젠가는 왕이 될 텐데 왕이 되면 이런 악한 죄를 떠올리고 싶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아비가일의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았어요. 다윗은 아비가일에게 선물로 가져온 음식에 대해 감사하고 다시 돌아갔어요. 아비가일도 나발의 집으로 돌아갔지요. 하지만 나발과는 이야기할 수가 없었어요. 나발은 잔치에서 포도주를 너무 많이 마셔서 심하게 취했기 때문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나발이 술이 깼을 때 아비가일은 자기가 어떻게 나발을 죽이러 오는 다윗을 막았는지 이야기해 주었어요. 나발은 아비가일의 이야기를 듣고는 심장이 멈춰 몸이 마치 돌처럼 되었어요. 열흘 후에 나발은 죽었지요. 다윗은 나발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신하를 아비가일에게 보내 자기 아내가 되어달라고 했어요. 아비가일은 와서 다윗과 결혼했어요. 이제 다윗은 그렇게 아름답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내를 갖게 되어 더 행복해졌겠지요.